자, 우리 LG씨앤에스 주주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오늘도 100%입니다. 주말 잘 보내셨죠? 뭐 오늘 양봉으로 마감을 하기는 했는데 주가 모양새가 썩 그렇게 좋지는 않은데, 일단 오늘 우리가 살펴볼 건 딱 하나입니다. 공시 하나 떴죠, 여러분들. 제가 요거 관련돼서는 11월 달에도 제가 여러분들께 영상을 한번 녹화를 드려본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자 공시를 좀 같이 볼 텐데, 요거 이제 프로젝트 네오 요거 관련된 공시예요. 계약 상대는 농협인데 이게 굉장히 중요한 뉴스입니다, 여러분들. 자세하게 좀 설명을 해드려 볼 테니까 꼭 좀 집중해서 끝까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매매 타점이라든지 지금 당장 우리가 수익 낼 수 있는 종목들도 전부 케어를 좀 도와드려 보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현재 보고 계신 영상의 고정 댓글 한 번씩 확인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 요 공시가 결국 뭐냐, 제가 이제 제 채널에 요 영상인데 11월 27일 요때도 제가 여러분들께 프로젝트 네오 관련된 영상을 녹화를 드렸었어요. 이게 그만큼 중요한 뉴스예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스테이블 코인과 굉장히 밀접한 연관 관계가 있습니다. 정확히 스테이블 코인만을 위한 계약은 아니에요. 그렇지만 굉장히 강력한 재료가 돼줄 겁니다. 일단 계약 규모 자체가 굉장히 커요. 수천억 원이라는 얘기가 있는데 금융권에서 단일 IT 사업 중에는 최대 규모입니다. 계약 기간은 한 27개월 동안 좀 유지가 될 것 같고, 이제 농협은행의 IT 시스템을 디지털 중심으로 전면 재구축을 하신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여기서 핵심은 요거 하나만 기억하시면 돼요. microservice architecture라 그래서 MSA 요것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이게 사실상 핵심인데 요거는 은행 기능을 작은 단위로 쪼개는 기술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쪼개서 스테이블 코인 결제 모듈이라든지 디지털 자산 지갑 같은 그런 기능들을 레고 블록 끼우듯이 기존 시스템에 신속하게 추가를 할 수 있게 만들어 놓는 밑바탕 작업을 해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스테이블 코인이 은행 시스템 안에서 원활하게 유통이 될 수 있도록 하는 디지털 고속도로를 까는 작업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농협이 스테이블 코인에서 굉장히 좀 발빠르게 대응을 하고 있는 기업 중 하나죠. 그래서 스테이블 코인 세미나에서도 기업으로는 딱 두 기업 갔었는데 그게 농협은행이랑 CNS였죠. 거기다가 이제 11월 달에 부가세 환급을 스테이블 코인으로 하는 좀 시범 사업도 추진을 했었고, 그러니까 외국인 관광객들한테 부가세를 원화 스테이블 코인으로 즉시 환급을 해주는 모델이었어요. 이런 것도 뭐 성황리에 진행을 했었고, 뭐 요거는 제가 나중에 기회가 되면 또 설명을 드리겠지만 MSA가 사실 STO랑 스테이블 코인에 굉장히 밀접한 연관이 있다 말씀드렸죠. STO도 중요한데 제가 이거는 조만간 요거 관련돼서도 공시가 하나 뜰 거기 때문에 그때 제가 한번 다뤄드려 보도록 하고, 그래서 뭐 사실 이번 계약이 CNS랑 농협이 단순히 뭐 컴퓨터를 바꾸는 뭐 그런 계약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이게 완료가 아마 28년도쯤 완료가 될 것 같은데, 그렇게 되면 농협은행은 스테이블 코인을 예금처럼 자유롭게 다루는 디지털 자산은행으로 완전히 탈바꿈을 할 수 있어요.
그러면은 CNS는 거기서 또 보안을 담당하는 수주를 받아올 거고, 뭐 블록체인 인프라 기술력에 관련된 수주가 계속해서 들어올 건데, 그만큼 이제 정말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사업들과 정부 정책들이 지금 드라이브를 세게 걸어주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항상 뭐라고 말씀드렸죠, 여러분들. 물론 지금 우리 손실도 많이 보고 있고 힘든 거 맞아요. 맞는데 절대 흔들리지 마셔라. 무조건 홀딩 하셔라. 제가 누차 말씀드리고 있죠. 제 개인적인 목표가 10만원, 여기까지는 우리 한번 같이 해보자고 제가 요렇게 목이 터져라 영상도 녹화를 드리고 있고, 이 프로젝트 네오도 제가 한 달 전에 여러분들께 이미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그만큼 이제 여러분들에게 발빠른 소식들을 좀 전해드리고 싶은데, 이런 재료들이 지금 붙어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 단기적인 목표가 10만원, 이게 불가능한 일이 아니라고요. 못해도 2.5배, 3배는 가야 된다라고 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절대 흔들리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는 말씀만큼은 제가 확실하게 좀 드려볼게요. 물론 기다리는 기간 동안 손실 보고 있는 거 마음 아프고 수익 못 내고 있는 거 마음 아플 수 있죠. 근데 그거는 제가 도움을 드려볼 테니까 우리 같이 한번 좋은 결과를 만들어 내보자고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오늘 수익 실현한 종목이 휴림 로봇이었죠. 얘를 분봉으로 좀 볼게요. 우리가 얘를 시초가에 진입을 해서 점심 먹고 요쯤에 우리가 전량 수익 실현을 또 때리면서 거의 상한가 가까운 수익을 또 챙겨봤는데, 제가 뭐 문자도 보내드렸었죠. 뭐 이렇게 수십 가지 종목들을 여러분들과 7월 달부터 정말 많은 종목들을 건드리면서 수익도 많이 챙겨보고 했죠. 근데 결국 중요한 건 앞으로가 중요한 거죠. 그래서 그걸 한번 좀 같이 볼 텐데, 그래서 제가 어제 같은 경우에도 일요일 점심에 제가 여러분들께 휴림 로봇을 이길 시초가에 진입을 해보자. 왜? 로봇 섹터 본격 편입이 필요한데 시장에서 조정받는 섹터 중에 기회로 삼고 담아야 될 종목이 너무 많다. 또다시 로봇 테마인데 지금 로봇 순환매가 너무 강하다 하고 말씀을 드렸고, 오늘 우리가 수익 실현을 할 때도 여러분들께 요렇게 매도 타점까지 전부 다 잡아드리면서 8,050원에 매도하자, 고생 많으셨다, 약 28% 수익 축하드립니다. 뭐 이런 식으로 제가 모든 것들을 다 케어를 해드리고 있어요. 나도 이렇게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문자에도 적혀 있지만 100% 무료니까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현재 보고 계신 영상의 고정 댓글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 될 것 같고, 근데 앞으로 뭐 할지가 중요하다 그랬죠. 그래서 제가 문자에도 적어놨어요. 다가오는 1월 달에 굉장히 많은 수익을 낼 수 있는 달이기에 지금부터 공격적으로 준비를 해놔야 된다. 재료가 너무 많다. 이거는 이따가 다시 얘기를 하겠지만 후발 편입 종목이 못해도 20개 이상 있고 정말 많으니까 잘만 좀 따라와 보셔라. 그러면서 저녁 매집주 대기하라고 말씀드렸죠. 오늘 저녁에도 제가 문자를 또 보내드릴 거예요. 그렇게 해서 우리가 요렇게 28%가량의 수익을 또 챙겨봤는데, 제가 재료가 너무 많다라고 적어놨죠. 요 재료 뭐 있어요? 당장에 1월달에 CES 열리죠. 거기다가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 열리죠. 이런 굵직한 재료들이 너무 많고 거기서도 볼 수 있는 종목들이 정말 많아요. 기대 수익이 높은 종목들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요렇게만 한번 같이 해보자고요. 그리고 실제로 제가 여러분들께 요렇게 추천을 드리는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제가 매매하고 있는 그대로 보내드리고 있는 거예요.
제가 사지 못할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리면 당연히 안 되겠죠. 말도 안 되고. 그래서 정말 그만큼 책임감을 가지고 하고 있다라는 걸 보여드리고 있는 거고, 그래서 휴림 로봇도 당연히 제 계좌에 똑같이 27.78% 수익을 또 챙겨봤는데 요렇게만 한번 같이 해보자고요. 우리가 요 계좌 8월 달에 시작을 했죠. 첫 종목 볼까요? 우리가 요때 세비캠이라는 종목으로 300만 원으로 시작을 했던 계좌예요. 지금 실현손익 얼마죠? 1억 200만 원이죠. 굉장히 좋은 결과를 낸 거 맞아요. 낸 거 맞는데 지금은 요렇게 다들 되고 계셔야 돼요. 우리가 많은 종목들을 보면서 복리적으로 지금 수익을 내서 300만 원으로 1억 200만 원을 만들 수 있었는데, 그런 과정에서 요렇게 손실 본 거 같은 경우에도 전부 투명하게 오픈을 해드리고 있죠. 근데 지금은 요런 식으로 복리적으로 수익이 꾸준히 나고 계셔야 돼요. 지금 시장이 너무 뻔하게 흘러간다고요. 저야 이게 업이니까 매일같이 차트 보고 있고 수급 보고 있고 시장 분석하고 종목 공부하고 하루 종일 요것만 보고 있으니까, 아 얘가 세면 그 다음은 얘겠구나, 그 다음은 얘겠구나, 요런 틀이 딱딱 잡혀 있어서 요렇게 복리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건데, 여러분들은 현실적으로 그게 불가능하시잖아요. 가정도 있으시고 본업도 다들 있으시고 바쁘실 텐데, 그러니까 요렇게 복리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들 같은 경우엔 제가 그냥 여러분들과 함께 해보겠다고요. 요게 좀 어려우신 분들은 그냥 한번 같이 해보자 라는 차원에서 이렇게 준비를 도와드리고 있는 거니까 편하게 좀 받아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제가 기록도 해놨지만 정말 우리 열심히 했죠. 7월 달에 뭐 1기부터 시작을 해서 2기, 3기, 4기. 근데 지금 보셔야 되는 건 딱 이거예요. 4기부터 지금 5기 진행 중이기는 한데 4기 때 처음에는 그냥 주구장창 바이오 종목들만 매집을 하기 시작을 했었어요. 대화제약, 일동제약, 에임드바이오, 메지온, 얘네 전부 다 바이오죠. 근데 갑자기 어느 순간부터 SPG, 현대무벡스, 그리고 이번 5기 분들도 사면, 현대무벡스, 우림 PTS, 휴림로봇, 얘네 전부 다 로봇 테마죠. 요렇게 다음이 뭔지 딱딱 틀만 갖고 한다면 우리도 다 해볼 수 있는 것들이라고요. 10종목만 딱 그렇게 해도 우리가 충분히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다니까요. 이때 4기 같은 경우에는 이게 딱 10번 매매 진행한 거예요. 100만 원으로 시작을 했는데 실현손익 1100만 원으로 마감을 했죠. 딱 10번에 10배가 넘는 결과물을 만들어냈어요. 근데 제가 문자에도 적어놨죠. 후발 편입 종목이 못해도 20개 이상 있다. 앞으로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아서 그래요, 여러분들. 재료들도 너무 센 것들이 붙어줄 거고. 그래서 요렇게만 한번 같이 해보자고요. 그래서 이제 오늘 저녁에도 제가 요렇게 문자에도 적어놨죠. 저녁 매집주 대기하셔라. 오늘 신청하신 분들도 전부 받아보실 수 있게 제가 요렇게 문자를 또 하나 보내드릴 거예요. 받아보시는 분들은 꼭 집중하셔서 잘만 따라오시면 좋은 결과 내실 수 있을 거고, 그래서 요거 어떻게 좀 신청을 해서 받아보실 수 있냐면, 제 영상 요렇게 보시면 여기에 이제 설명란도 보기에도 제가 요렇게 링크를 준비를 해놨어요. 요거 보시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밑으로 내리셔서 댓글창에도 보시면 제가 요렇게 고정해둔 댓글이 있습니다.
여기에 이 원터치 신청이라고 요 파란색 링크 있죠? 요 위에 거 링크 클릭하신 다음에 넘어가는 화면에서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돼요. 클릭 두 번이면 여러분들도 다 받아보실 수 있게 준비를 해놨으니까 2초면 돼요. 그냥 편하게 좀 받아보시되, 제가 무료라고 말씀드렸죠? 무료 맞아요. 무료 맞는데 제가 바라는 게 아예 없다 그러면 거짓말이죠. 그게 돈이 아닐 뿐이지. 뭐 돈이야 여러분들이랑 매매를 하면서 같이 벌면 되는 거니까. 근데 제가 유튜브까지 해가면서 이렇게 열심히 하는 데는 이유가 있겠죠. 저도 저라는 100%를 브랜딩을 시키고 싶은 욕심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구독 버튼만큼은 꼭 좀 부탁을 드립니다 하면서 제가 부탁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꼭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같이 좋은 결과를 한번 만들어 봤으면 좋겠다고요. 요 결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숫자로도 다 보여드렸기 때문에 계좌까지 전부 다 오픈을 해드렸고, 제가 뭘 더 여러분들을 어떻게 설득할 수 있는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근데 다 같이 좀 좋은 결과를 내봤으면 좋겠다라는 제 진심만큼은 여러분들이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일단 지금 당장 CNS 스테이블 코인도 가시성이 보이고 거기다가 로봇 테마도 점점 붙어주고 있고 재료들이 많아요. 많은데 주가가 지금 당장에 반영이 되고 있지는 않으니까 우리가 물론 지치는 기간이지만 이 구간을 한번 잘 같이 이겨내보자고요. 그리고 같이 좋은 결과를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아시겠죠? 그 모든 과정은 제가 여러분들 같이 할 테니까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이쯤에서 좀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아무리 바쁘셔도 식사 잘 챙겨 드시길 바라겠고요. 저는 이쯤에서 인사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이번 한 주 같이 잘해보도록 노력하는 100%가 돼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100%였습니다.